Crown Frequency는 단순히 왕관을 중심에 둔 이미지가 아닙니다. 이 작품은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, 읽히는 것과 감지되는 것 사이에 서 있는 시각적 기도입니다. 멀리서 보면 화면은 온통 빛으로 가득한 듯 보입니다. 흰색과 노란색이 퍼지듯 겹쳐지고 중심에는 파란색 구형과 왕관의 형상이 자리합니다. 그런데 가까이 다가가면 한글로 쓰인 말씀의 흔적들이 보입니다. 바로 요한계시록의 구절들입니다. 이 글자들은 일반적인 텍스트처럼 읽히지 않습니다. 반복되고 중첩되고 겹쳐지면서 마치 시각적인 패턴이나 조형 언어처럼 화면에 녹아 있습니다. 특히 구름 안의 말씀은 한글을 겹겹이 쌓아 올려 도형처럼 보이게 하고 그 위에 다시 파란색을 덧입힘으로써 관람객이 아주 가까이 다가가야만 그것이 글자였다는 사실을 인지하게 됩니다. 이 모호함은 작가의 의도적인 거리 조절입니다. 단순히 읽히는 정보로서의 성경이 아니라 접촉하고 응시해야만 감지되는 진동으로서의 말씀을 제안하는 것입니다. 이 작품은 작가의 다른 회화들과 비교했을 때 물성의 중첩이 훨씬 더 깊고 두텁습니다. 표면을 따라 흐르는 질감은 마치 도자기의 유약처럼 단단하고 윤기 있으며 그 안에 숨겨진 감정의 층위를 품고 있습니다. 화면은 평평하지 않습니다. 그 어떤 면도 단순히 색이나 형태로만 존재하지 않습니다. 모든 요소는 겹쳐지고 번지고 눌리고 드러나고 그 과정을 통해 하나의 성스러운 진동이 만들어집니다. Crown Frequency는 바로 그 진동의 메시지입니다. 왕관은 권능의 상징이기도 하지만 여기에서는 말씀의 진폭을 수신하는 안테나처럼 작동합니다. 그 안에 새겨진 말씀은 시끄러운 세상의 소음 속에서 묵묵히 울리는 영적인 주파수입니다. 당신은 지금 어떤 주파수를 듣고 있습니까?